여기 유래는 어떻게 돼요?
뭐 여러 가지는 있는데 그건 다 가설이니까 뭐
언제부터 있었던 거예요? 예, 예.
그 어떤 뭐 정확하게 연도 측정이 나와 있는 것도 아니고 무슨 어떤 내려오는 뭐 문서가 있는 것도 아니고. 그런데 이제 저 통 자체가 고려 시대라고 이제 추정해서 그렇게 해놨는데, 저게 고려 말 아니면 조선 초기일 가능성이 높아요. 그리고 조용해. 근데 이제 고려라고 하는 이유가 이제 여기 원래 절이 있었던 자리예요. 그래서 이제 개국이 되면서 변화했던 걸로 좀 제가 여산송씨인데 이게 그 여산송씨 현산이거든요.
전설인가 무엇에 한번 나오던데, 예, 많이 나왔죠.
예, 나와, 예. 많이 나요, 그냥.
그,
그건 이제 저 고부 그 출신, 고부 출신인 분이 상당히 높은 관직을 벼슬을 하신 분이 계세요.
어, 어, 음, 음,
그분 집안에서, 집안에 이제 그 유래가 있으니까 이제 그걸 토대로 해서 요거를 이제 한 거지. 그 사람 말, 이분을 넣으려고 넣은 게 아니라 그분을 넣으려고 하다 본 게 이게 나온 거지. 그냥 거기에 뭐 그쪽 집안 얘기로 이제 뭐냐면 여기서 공부를 하셨다는 거야. 예? 여기에서 이 재실에서 우리 재실, 지금 재실에서 공부를 해가지고 하는데 이제 그때는 여기 옛날에 공부를 하러 온 사람이 제법 많았다는 거예요. 옛날부터. 그리고 여기 실질적으로 여기서 공부를 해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신 분들이 많아요. 저희 집안 분들도 많고. 근데 그때 이제 그 같이 동문수학 하던, 이제 공부하던 분이 장난을 쳤대.
나도 이제 기도한다고 이제 그분들이라고 와서 밥 먹고 이제 나와서 이렇게 하면 하는데 뒤에서 장난 좀 쳤대. 이제 막 과거 시험 보기 전 뭐 얼마 안 돼서 와서 이제 좀 잘 되게 해달라고 자기도 빌고 있으니까 그 문제 출제 <laughs> 답을 그냥 장난삼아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. 근데 가서 정원급제를 하셔버린 거야. 예? 그래서 그분이 저 가슴 갈아졌다는 말이 이제 그분 유래가 저 지금 돌아섰다는 것이 그분 때문에 돌아섰다 뭐 이렇게 자기들이 그렇게 해놨어요.
뭐가 들었었는데?
지금 발판하고 이게 틀리잖아요, 방향이. 그리고 자세히 안 보셨구만.
아니, 그건 우리가 모르겠지.
어?
안 써도
안 써지게 <laughs> 자세히 봐야죠. 다니면서 그런 것도 안 보고 다니면서 뭘 본다고. 제일 중요한 거지. 보수공사한데요 어디 있는지, 어? 그 형태는 어떻게 되는지, 어? 그런 걸 봐야지. 그냥 와서 아 여기 뭐 이런 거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한 것이 그게 뭐 하는 것이가 안 돼요. 어? 방향이 틀어져 있어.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그래갖고 그 자기 그 이제 관직 끝나고 나서 낙향할 때에 이제 내려올 때에 고향으로 이제 다시 내려와서 와가지고 절을 하고 그때는 지금 이 저기 갓이 아니라, 예? 왜냐면 저기 선비갓이잖아요. 예? 이 저기 갓을 쓰고 계셨다고. 삿갓. 삿갓을 쓰고 계시던 분을 갈아줬다는 거야, 그분이. 예? 그분이 그렇게 하고 절을 하고 이제 가니까 고리 가니까는 그 돌아섰다 이거요.